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북한에 이 나라를 넘기려는 주사파 문재인과 자유민주주의 시장을 지키려는 박근혜 대통령의 전쟁.
사기 탄핵, 불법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형집행 정지하고 대통령을 석방하라! 이명박도 김경수도 석방했다. 박근혜 대통령을 즉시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무죄 석방! 즉각 석방! 즉각 복귀! 구속만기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종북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북한 민주당을 문재인을 끌어내자! 국방부는 안보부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소득주도 망국정책 문재인을 끌어내자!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제가 이 자리에 올라서서 이렇게 외치는 것은 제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전에 이 정치에 관심이 없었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 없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촛불의 거짓과 조작, WPC의 거짓과 조작을 보고 나니 우리가 너무나 기존 기득권 정치 쓰레기들에게 사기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저 여러분들의 말을 대변해주고 싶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촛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촛불의 선전선동, 촛불의 7시간 동안에 언론이 뱉어놓은 온갖 거짓과 조작들, 그것 때문에 우리 젊은이들이 잠재적인 테러 분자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통영에 서명운동을 갔을 때 어떤 젊은이가 박근혜 대통령의 얼굴에 칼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이에게 물어봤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했느냐? 그 젊은이의 말이 기가 찹니다. 그냥 내가 미웠어요. 그냥 제가 싫었어요. 박근혜 대통령 얼굴이 싫어서 칼질을 했습니다. 그 아이는 떳떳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싫어하면 때려도 되고 내가 싫어하면 죽여도 된다면 대한민국의 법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동물적인 감정만이 앞서서 미워하면 죽여도 된다. 이런 논리가 바로 촛불의 폭동의 논리입니다. 미워하기 때문에 법치가 무너져도 나는 관여하지 않겠다. 미워하니까 법치가 무너져서 30명 이상의 중형을 때려도 나는 괜찮다. 이것이 바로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모나크 프로젝트에 의한 잠재적인 테러 분자를 만드는 바로 세뇌 교육인 것입니다. 촛불이 그렇게 해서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촛불의 거짓과 조작으로 폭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진실을 알려고 하지 않고 감정에 얽매여 살아가는 감정적인 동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젊은이들이 이성에 깨어나도록 우리의 진실, 태극기의 진실을 힘차게 외쳐야 합니다. 사기 탄핵, 조작 탄핵, 불법 탄핵, 불법 탄핵, 원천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즉각 복권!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촛불은 법이다!
이게 우리의 선동, 이게 바로 공산당 특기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공산당 선동, 거짓 조작, 댓글 여론 선동에 여러분 국민들이 다 속지 않았습니까? 저 문재인 청와대들 보세요. 새빨간 거짓말로 전부 다 여러분들 청와대 나오는 말이 전부 다 거짓말 아닙니까? 우리가 언론 방송에 전부 다 청와대 결과적으로 그렇잖아요. 언론 방송 보세요. 언론 방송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KBS, MBC, SBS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국이나 여러분 해외 언론을 보셔야 됩니다. KBS, MBC, SBS 전부 다 가짜 방송, 가짜 방송, 여러분 가짜 뉴스 생산공장입니다.
사랑합니다.
예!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여러분, 조원진 대표님께 크게 함성! 여러분, 대한민국에 태어났으면 밥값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배불리 먹고 살았으니까 대한민국에 빚 갚나 생각하고 이 역적들을 우리가 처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밥값도 못하면서 오롯이 이쪽 저쪽 사과만 하고 있는 자멸당이 저 앞에 있는데 용서할